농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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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외모는 이쁘나 부분 탈모랑. <laughs> 별로기는커녕 오히려 예쁜데요. 부분 탈모.
어, 정말이에요?
음, 탈모라서요. 소녀의 어두웠던 표정이 다시 밝아지기 시작했다. 이 아이도 참 단순하다고 해야 하나, 순진하다고 해야 하나.
속마음으로 다 까고 있어.
이유. 성격. 설마 스스로 성격에 문제가 있다든가.
죄, 죄송해요.
맞았다.
제가 너무 음침해 보였죠?
음, 음침? 그런 건 절대 아니다 싶은데 오히려 정이 많고 밝은 성격이라 친구가 잘 따를 것 같다만. 틀렸어. 이런 걸 노벨 장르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또 쯔꾸르랑 달라. 노벨이 약간 소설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런 쪽인가 봐요. 나도 자세히 모르는데. 저도 처음엔 제 친구 무지랑 똑같이 투디 극혐자였거든요. 혹시 너무 가난하거나 아니면 너무 잘 살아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했다거나 그런 건가요?
아니요. 그렇게 부유한 집안은 아니었지만, 아, 아니지만서도 그렇다고 찢어지게 가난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빌딩 두 개 정도?
재수없어.
그러니까 제 또래 아이들이라면 딱히 그런 걸로 걸고 넘어질 부분은 없을 정도였달까?
와처 시리즈란 것도 디, 어, 노벨 시리즈인가요? 그것도 한번 해보자. 재밌겠다. 애들 다 시켜 먹어야지.
맞죠, 재밌는데.
혹시 몸에 무슨 병이라도 있습니까?
병이라 백 퍼센트 맞다고 할 순 없지만 거의 정답에 근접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이뻐지는 병을 갖고 있어요.
잘생겨지는 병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키 크는 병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홍만처럼 되려고? 안녕하세요, 보림도.
그건 키가 커지는 병이 아니다. 아니라 커지는
덩치가 커지는 병이죠.
<laughs> 많이 되는 병.
그래도 지금보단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누구세요? 저 보리예요. 오늘 갑자기 왜 뭐, 뭐, 야, 뭐라 그러는 거야? 소녀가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불안한 듯 주무르기 시작한다.
어딜?
어, 폰 공포 쯔꾸르 추천? 그거 게임 추천 게시판에 형식에 맞춰서 올려주세요. 꼭 올려주세요. 한참이 지나서야 소녀가 고개를 들었다.
저 실은
아까 손 던 거 방귀 낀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어렸을 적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실명했었어요.
옷? 어? 와처가 뭐야?
뭘-
보리 샀어? 나 줘.
아, 그 핸드폰 게임이에요.
스마트폰 게임이요.
근데 그 얘기가 정말 재밌어요.
내 거야. 내 거야, 와처. 내 거야, Precious. 세상에 그랬다니. 미안해요. 괜히 나 때문에 안 좋은 생각을 <laughs> 떠오르게 만들었어.
아, 괜찮아요. 다 지나간 과거 일인걸요.
다 지나간 과거의 일인 걸 비리비리.
지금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요.
야, 근데 카시아 정말 정말 신기하지 않아? 야, 우리 스카이프로 할 때는 로버트만 등장했다가 이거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냐? 그치 카시아? 전봇대 안 세워도 되지, 월급 모아가지고.
그러네요. 결혼 자금으로 모으겠어요.
그렇게 말하며 <laughs> 소녀는 나를 향해 눈을 깜빡였다.
결혼 자금 하면 모으겠어요.
라고 말하며 카시아는 나를 향해 눈을 깜빡였다. 그 눈빛은 누구든 간에 정말 푹 빠져들 수밖에 없는 눈빛이었다. 눈을 감고 있는데요. 사실 원래부터 저는 사람... 아,
사실 원래부터 저는 사람들과 사귀는 게 서툴렀어요.
아 진짜 와처? 와처 그렇게 재밌어? 우리 더빙하면? 야, 나 줘!
<laughs>
핸드폰 게임이에요.
핸드폰 줘!
그런데다 눈까지 보이지 않게 되자 더더욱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졌고요.
아, 얘들아, 나 뭐 하나 물어볼 거 있는데 혹시 집에 자기가 남는 스마트폰이 있다. 안 쓰는 거 혹시 있는 사람 있어?
없습니다.
없어요.
다들 없어? 있으면 나한테 팔아라.
잃어버렸어요.
비밀의 아이들 갖고 있니?
잃어버렸어요.
그랬구나. 고마워. 고, 고마워.
어떻게든 그런 문제를 해결, 해결해보려 노력했지만 앞도 안 보이는 이런 상태로선 그저 남들이 제게 먼저 다가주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어, 가야 아이팟 그거 있잖아. 아이팟 그거잖아. 뭐지? 아이팟 너 알, 알지 얘들아? 아이폰이랑 똑같은데 전화만 안 되는 아이폰 시리즈 나왔잖아 얘들아. 알지?
네, 맞아요.
그거 그거 있는 거야?
아이팟 터치.
가야? 그거 있으면은 나한테 팔아라. 필요해. 어, 저희 형이 중고폰 하는데 나 중고 싸게 좀 하나 기계 상담해도 될까? 제가 하는 방송 콘텐츠 중에 폰들이 조금 필요해가지고 중고폰으로 좀 사용하려고 해요.
음.
나한테 싸게 팔아줘. 음. 안 쓰면은 나 이거 콘텐츠 하는데 좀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음, 필요합니다. 이거 한 거야?
네. 그래서 친구를 사귀고 싶어도
강제 금수저 시즌인가?
결국 사귈 수 없는 지경에, 지경에 아이고, 이르고 말았어요. 이후 저의 사귐의 대상은 오로지 부모님뿐.
혹시 저 수술 같은 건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이를테면 각막 이식 수술 같은 거.
해봤죠.
소녀 최소 리신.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저 같은 케이스는 각막 이식을 해도 거부 반응은 아마 없을 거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무엇이 문제였는지 격렬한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근데 왜 아들로 안 돌아오는 거죠?
이후 여러 번 재수술을 했고 돈도 많이 들어갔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좀 예쁜 척하면 대사해줄 수 없나? 이 캐릭터를 이것도 훈련이야, 카샤. 예쁜 캐릭터.
여러 번 재수를 했고 돈도 많이 들어갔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예쁘게. 내가 한 건 예쁜 건 아니지만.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건 예쁜 게 아닙니다.
음. 점점 점점점 점점점.
잠깐만요. 그렇게 심각한 표정은 짓지 마세요.
삐리삐리. <laughs>
아, 지금 목소리가 끊기나요?
아, 목소리가 변신하려고 합니다.
아, 인터넷 때문에 그런가 봐요.
음,
<laughs>
자네가 바로 샘 제임스 위디킨가? 응, 아. 나도 모르게 얼굴이 굳어져 있다는 걸 소녀가 말해주고 나서야 알았다. 구독!
표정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주세요. 안 그럼 더 이상 이야기 안 해드릴 거예요.
제가 뺏었습니까, 표정을? 갑작스런 소녀의 협박을 듣고 나는 피식 웃어버리고 말았다. 귀염. 아, 그래요, 그래. 알았으니까. 어이구, 귀염이. 계속 얘기해봐, 귀염이. 챕터 투.
생활면, 응?
소녀가 그의 목소리와 만나다.
생활면에 있어서는 처음엔 아무래도 많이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 점차 적응하게 됐어요.
어, 후반부엔 항상 변신을 하는군요.
그치만 왠지 대화할 때마다 남들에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점점 사람들과는 대화가 점차 줄었죠.
결국 줄곧 혼자가 된 거네요.
네. 사실 뭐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해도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혼자나 다름없죠.
소녀는 그렇게 말하며 억지로 웃는 얼굴을 했다. 억지로 웃는 얼굴이죠. 눈썹이 밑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계속 그렇게 산다면 결국엔 늙어서까지도 계속 고독할 텐데.
점점점. 네.
그렇게 될 뻔했죠.
아직도 흐리게 보이니 얘들아?
아니요?
지금은 좀 괜찮아요.
음, 글씨 보이지? 귀찮아서.